수요 예능의 대세로 자리잡은 뽕숭아학당이 평균 십삼 퍼센트대 시청률로 트롯맨 에프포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십이 회 방송은 수요 예능 일 위는 고수했지만 이 주 연속 십이 퍼센트대로 머물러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저 개인의 입장에서는 매주 새로운 포맷으로 구성되고 초대된 인물도 새롭게 바뀌어 항상 설레는 마음으로 재미있게 시청했지만 어제 시청률이 답보 상태를 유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갈피를 못 잡고 왜 헤맬까요? 이유 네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노래 수업은 어디로 갔을까입니다. 원래 뽕숭아학당의 방송 취지가 트롯맨 에프포의 성장을 돕는 예능 프로로 트로트 레전드를 초대하여 그의 노하우를 전수받아 대형 가수로 성장시켜 나가는 프로그램인데 노래 관련 수업은 어디로 갔을까가 핵심입니다. 둘째, 먹방으로 변질했는가 의문점입니다. 일, 이 부 통틀어 김수미 김장 담기, 김준현 먹방으로 채워 예능 방송으로서의 기능은 했다지만 시청자들의 기대와는 너무 멀어 의문이 많이 남습니다. 김장철도 아닌데 컨셉에 맞지도 않고 먹방 프로로 전락해 정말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셋째, 시청률만 맹신하고 있는 것인가 입니다. 평균 십삼 퍼센트대를 찍고 있는 프로로서 트롯맨들을 믿고 사랑하는 시청자들의 고시청률만 믿고 오만함에서 오는 느슨한 제작 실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시청자들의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바로 떠날 수 있다는 걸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 주에도 이런 식으로 전개되면 시청률 급락이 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넷째, 프로그램 진퇴를 고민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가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트롯맨들을 사랑하는 팬의 한 사람으로서 프로가 지속되길 진정으로 바라지만 소재의 빈곤함이 느껴진다면 과감히 결단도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코로나 상황이 지속되어 대안이 마땅치 않아 계속 유지되길 바라지만 코로나 종료와 함께 고민할 시간도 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아무튼 최고의 인기를 달리고 있는 트롯맨 에프포가 가창력과 예능 센스로 날개를 달고 시청자들의 사랑을 듬뿍 받아 훨훨 나는 윈윈 장수 프로로 거듭나길 뽕숭아학당 제작진은 보다 많은 관심을 기울여주길 요청해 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꾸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